에피로 사라져라! 세상을 평정하리!
Haken
차올라라!
Ave
천벌을 내리노라!
Carlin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Aku
세상을 평정하리!
Hornor
사라져라!
Pato
하, 죽음은 날 거부하지! 차올라라!
Agnes
약해 빠져. 약해 빠져. 세상을 평정하리!
Daughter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약해 빠져. 천벌을 내리노라!
Carly Tiplo
사라져라!
Aikiko
약해 빠져. 하, 죽음은 날 거부하지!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천벌을 내리노라! 약해 빠져.
Dia
차올라라! 세상을 평정하리!
Pato
천벌을 내리노라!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사라져라! 약해 빠 세상을 평정하리!
Prita
하! 죽음은 날 거부하지!
써내려간 대로.
차올라라! 천벌을 내리노라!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세상을 평정하리!
Toten.
약해 빠져. 약해 빠져. 선발을 내리노라!
Deleter.
사라져라!
Demo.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세상을 평정하리! 하! 죽음은 날 거부하지!
Find lava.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내 피로 사라져라!
I call.
약해 선발을 내리노라!
D.
약해 빠져.
Creator.
타올라라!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세상을 평정하리!
결말은 우리가 써내려간 대로.
하! 죽음은 날 거부하지! 시끄럽군! 시끄럽군!
Toten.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이 몸이 분쟁이다! 사라져라!
Hornor.
선발을 내리노라!
Deleter.
약해 빠져.
Demo.
타올라라! 하! 죽음은 날 거부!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Hatu. Curly Tiplo.
이 땅이 영광을 목격할 사라져라! 내 피로! 사라져라!
I call.
세상을 평정하리!
D.
약해 빠져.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선발을 내리노라!
Creator.
타올라라!
하! 죽음은 날 거부하지! 모든 것을 끝낼 여정을 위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아큰.
이 몸이 분쟁이다! 사라져라!